이과 이사 선임에서 공공공을 이사로 선임하기로 결의한다.
투표함이 아예 묶음으로 되어 있어. 노끈으로.
붙인 자료, 후보자 명단과 등록 신청서.
기가 찬다, 기가 차. 투표함 관리에 봉인을 해제할 수 있게끔 언제든지 열어볼 수 있게끔 만들어뒀더니 이제는 노끈 묶음이 나오네.
기호 사 번 김미애 후보님.
노끈 묶음이 나와.
지난 이십육일 실시된 감만 일 구역 재개발 조합장 선거가 중복 투표와 위 변조된 표가 다량 발견돼 부정선거라는 주장이 강하게 제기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일반분양추진위원회 측은 이날 개봉된 투표함에서 이중으로 투표된 표와 수십 장씩 묶여있는 일반 분양 측 투표용지가 나온 것을 확인했다며 선거의 원천무효를 외치고 있습니다. 감만 일 구역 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이십육일 열린 이천이십오년도 정기총회에서 김경래 전 조합장이 당선됐다고 이십칠일 공고했습니다. 감사 두 명과 이사 열 명도 당선인으로 알렸습니다. 선관위는 이날 선거에서 뉴스테이 측 김경래 후보는 천삼십이 표를 얻어 구백칠십육 표를 얻은 일반 분양 측 안진현 후보를 제치고 조합장에 당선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공고가 나가자마자 일반 분양 추진위 측은 이번 선거가 각종 부정과 비리가 난무한 부정선거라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일반 분양 추진위는 총회 당일 투표함을 개봉하면서부터 중복으로 투표된 표가 나오고 투표함 안에 수십 장씩 묶여있는 일반 분양 측 투표용지가 대량 발견되는 등 부정투표 정황을 포착하고 곧바로 투표함 보전에 나섰습니다.
어, 투표권이 안 와가지고 예. 전화를 하니까 내 투표가 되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문자도 온 것도 없고 전화도 받은 적도 없고 이래서 찾으러 갔습니다. 찾으러 가니까 우표가 되돌아왔다 하면서 새로 봉투에 이어주더라고요. 근데 원래 보냈던 그걸 줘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새로 이어가 와서 내가 거기다가 받아간다는 사인까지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내끼 위조가 돼가 있습니다. 사진 찍어 간 것도 내 휴대폰에 있거든요. 그거는 백 퍼센트 위조 아닙니까?
일반 분양 적극 지지자인데 그 저는 투표를 그 틀림없이 일반 분양 쪽으로 그 투표를 해서 그 투표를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거 당일날 일반 표와 뉴스테이 측 표가 각각 한 부씩 되어 있다는 것을 그 확인했다는.
일반 분양 측이 주말 이틀 동안 현장에서 지키던 투표함은 현재 양측의 합의로 해운대 모처에 보관 중이며 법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 추진위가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총회 당일 조합 측 접수대에서 철회서를 제출했지만 받지 않았고 철회서 양식을 주지 않은 점을 들고 있습니다.
또 뉴스테이 조합에 표를 찍지 않았는데도 찍은 것으로 나와 중복 투표로 처리돼 사표 처리된 사례가 약 백 건에 이르는 것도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 투표함에서 위조방지 스티커 없는 일반 분양 결의서가 나온 것도 부정선거 정황이라는 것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 측에서는 지난 이십오일 우체국 등기로 조합에 우송한 천육십일 건의 결의서는 모두 위조방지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개표 당시 위조방지 스티커가 없는 건들이 다수 목격됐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 측은 이 같은 내용을 종합해 실제 득표수를 살펴보면 조합이 발표한 총 투표자 이천오십육 명 중 일반 분양 안진현 후보가 등기 천육십일 표에다가 현장 투표 예순 표를 합해 천백이십일 표를 얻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전 투표자 약 이백오십 명 포함 서면 철회서 등을 감안하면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뉴스테이 김경래 후보를 앞선 것으로 분석하고 당선 조합장이 뒤바뀌었다고 성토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분양 측은 투표함이 개봉된 증거가 있다는 점을 들어 이번 총회 투표가 부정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투표함 구멍은 서류 한두 장밖에 들어갈 수 없는데도 투표함 내에서 수십 장씩 묶여있는 일반 분양 측 위조방지 스티커가 부착된 투표용지가 쏟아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일반 분양 측은 앞으로 이번 총회에서 실시된 투표는 부정선거로 원천무효임을 입증하기 위해 법원에 증거보전 신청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총회 효력 가처분을 신청을 하는 한편 선관위와 뉴스테이 조합 측 관계자 등을 사문서 위변조로 형사 고발할 예정입니다.
총회 투표지하고 서면결의서가 위조됐기 때문에 위조에 대한 형사고발을 먼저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걸 한 다음에 이 서류에 대해서 지금 현재 보관, 저희들이 보관하고 있고 뭐 이런 그런 서류를 지금은 증거보존을 신청을 했어. 그 증거에 따라서 법원에서 가져가서 개봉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총회 효력정지 가처분도.
이 같은 일반 분양 측의 주장에 대해 선거관리위원회 최복도 위원장은 일반 분양 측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생각한다며 이번 선거는 정당하게 치러진 선거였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 이조란 말은 우리가 이조했단 말은 그 볼 때는 정상적으로 내는 잘 돼.
말씀이죠. 예.
우리 이제 내, 내 일반 우리가 누태 쪽으로 볼 때는 예, 백 퍼센트 정상적으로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한편 감만 일 구역과 같이 주민 간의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재개발 사업 선거와 관련해 공정한 선거관리를 위해 선관위가 나서줄 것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관리감독 관청에 보다 적극적인 행정지도와 개입으로 주민 갈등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여론도 커지고 있습니다.